내가 천만 원 빚을 지면 천만 원 빚을 갚아줘야 자유하듯이 내가 죽어야 할 죄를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죄를 내놓으라 이 말이오. 내가 짊어지면 내가 죽지 않냐? 네가 죄를 내놓는 순간 너는 의로워지니 자유하고 내가 짊어지고 죽을 테니 너는 해방되어라 이 말입니다. 이런 해방이 예수로 이루어지신 분 아멘합시다. 그는 회개했다는 증거야. 그래서 예수는 회개 없이는 만날 수가 없어. 근데 오늘날 교회에 회개하라 소리가 없어. 그럼 회개할 소리가 없다면 예수님의 흘린 피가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예수의 죽음이 회개치 않는 자에게 무슨 소용이, 소용이 있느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나와 여러분들은 계속 가면 내가 죽던 크든 없던 죄든 불만 불평 시기 질투 음란 도덕질 욕심 수많은 나태의 게으름 적은 죄든 큰 죄든 이유 불문하고 계속 죄를 내놓고 회개하라. 나는 이만큼 예수의 피가 필요한 사람이요, 나는 죽음을 나는 정말로 예수가 죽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사람이요, 내 죽어 예수가 죽으면 이 죄 때문에 죽었으라고 고백하는 것이니 회개는 바로 예수의 피를 얻고자 하는 소원이요 생명이요 은혜의 축복이요 우리가 정말로 사모하는 주님의 생명입니다. 이해되시면 아멘합시다.